나 오늘 머리 땄는데 어때?
글쎄.
흥, 치, 뿡!
뭐 어쩔 티비.
근데 너 혹시 T야?
어, 나 T인데? 큐티.
야, 내가 T면, 네가 T면 난 토지티야. 그리고 넌 덜티.
너는 이티.
이씨.
잘 가.
나는 빠빠이 하기 싫은데?
그래서
그렇다고.
빠빠이 하기 싫어도 얼른 가세요, 이티님.
그럼 안녕히 계세요, 덜티님. Hello, dirty.
어, 뭐야. dirty한 이티가 있네?
뭔 소리?
사람 소리야.
개소리.
아, 너는 사람이 아니라 외계인?